생각해보니까 디씨에스에서 어떻게 노는지 제대로 보여준 영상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저는 요즘 F 십팔 호넷으로 주로 플레이하고 무장은 이 매버릭, 육암람, 이 사이드와인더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맵은 터키부터 시리아, 레바논, 이라크 일부와 이스라엘까지 포함되어 있는 시리아로 하고 있는데 조지아부터 러시아, 우크라이나까지 포함하고 있는 코카서스에 비해 전장이 보다 촘촘하고 교전이 자주 일어나는 동시에 더 긴급하게 대응해야 하는 맵 특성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서버는 포야, 트레이닝 서버에서 하고 있습니다. 피브이 서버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다른 유저들이랑 합을 맞추며 맘 편히 즐길 수 있는 게 특징이죠. 이미 천구십구 점 정도 달성한 시점에 저는 에스유 이십오 티로 플레이하는 유저 한 명을 발견합니다. 수호이 이십오는 디씨에스에서 즐길 수 있는 무료 기체로 에이텐의 소련 버전인데 에이텐보다 더 빠르고 근접항공 지원 기체며 생각보다 무장이 충실한 것이 큰 특징입니다. 멀티 서버에서 수호이 이십오를 타는 사람들은 주로 트롤을 하거나 날아가는 중 격추 몇 번 당하고 결국 빡종 후 다시는 디씨에스를 찾지 않는 것이 특징인데 때문에 저는 이 수호이 유저를 지켜주기로 결심합니다. 재급유 및 재무장을 끝내고 수호이 이십오로 날아갑니다. 거의 사백 노트로 날아가고 있는 모습인데 에이텐은 삼백 노트도 겨우 낸다는 거 생각하면 확실히 수호이 이십오가 빠르긴 빠릅니다. 무장을 보면 어마어마한 로켓 포드랑 미사일 주렁주렁 달고 있는데 누가 근접 항공지원 기체 아니랄까봐. 그러던 중 레이더에 적기가 포착됩니다. 적 활주로 바로 앞이라서 방금 막 떠오른 수호이인 것인데 상황 파악할 틈도 없이 바로 잡아줘야 안전합니다. 때문에 lock on 해줄 것도 없이 바로 암람 미사일 한 발 날려줍니다. 어차피 오 마일 범위로 접근 중인 적기고 이 정도 거리면 암람 자체 seeker로 잡을 수 있습니다. Splash one! 적기가 터져나가고 저도 슬슬 지상 타격 준비를 합니다. 매버릭은 준비에 삼 분이 걸리는데 저는 보통 taxiing부터 준비해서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활주로에 보이는 가까운 목표 두 개 아무거나 골라서 던져준 뒤 수호이가 문제없이 작전 수행 가능하게 캡 전투공중 초기 임무에 뛰어듭니다. 적진에서 벌이는 게 초기 임무가 맞냐 하겠지만 목적 자체는 적진 상공이든 어디든 지상 타격 중인 수호이를 지키는 것이 목표이기에 초기라고 합시다. 이십 마일 범위 칠천 피트 상공에 적기가 포착됩니다. 저는 죽창을 꽂을 예정이라서 최대한 고도를 맞추고 능동시커 십 초 범위에서 암람을 던져줍니다. 폭스 쓰리! 미사일은 두 발 던져준 뒤 홀드로 빠르게 이탈 예정입니다. 다시 폭스 쓰리! 핫으로 십 마일 범위까지 들어왔고 홀드로 도망가는데도 마지막으로 포착된 거리가 팔 마일이면 적이 들어오고 있단 것인데 아무것도 모르고 오던 수호이는 당연히 잡힙니다. 스플래시 투! 슬슬 확인해보니 연료가 일만 파운드 이하네요. 연료통 jettison을 시켜줘 기동성을 더 확보해주고 다시 크게 선회하며 돌아봅니다. 미그 삼십일 하나가 접근하고 있네요. 어차피 저기 쪽엔 에프 십육이 지키고 있어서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자신 있냐 물어보는 수호이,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자신은 없지만 지켜봐야겠죠. 수호이 유저는 나를 한번 제대로 지켜봐 말하는 듯 공항 점령을 끝낸 뒤 다음 목표로 향합니다. 저도 구천 파운드 이상 연료가 남았고 암람 세 발에 사이드와인더 두 발 여유가 있으니 재급유 및 재무장 없이 곧바로 수호이를 지키러 날아갑니다. 제 위치가 마음에 드시는 수호이 이십오 대장입니다. 삼백오십 노트로 날아가고 있는데 너무 안정적인 수호이 이십오.
진짜 근접항공 지원기인데 속도까지 더해져서 너무 멋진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적진상공 도착했고 레이더에 적이 포착돼 먼저 뛰어들어가 줍니다. 어차피 아군이 미리 정리 중이라서 샘 정도만 주의하면 안전할 것 같네요. <laughs> 놀라게 해서 미안. 아군들이 주변을 모두 정리해줬고 여기 상공엔 진짜 저랑 수호이만 남았습니다. 매버릭은 이미 다 써서 더 이상 날려줄 수가 없고 저는 최대한 연료 아끼면서 적기가 오나 안 오나 지켜보는데 안 오네? 너무 심심하니 기총으로 트럭이나 샘 정리 좀 해야겠습니다. 레이더는 진작 한 맞아서 박살났네요. 샘은 그냥 작동도 안 될 것이고 트럭들 역시 이렇게 접근하면 너가 뭘 할 수 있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그저 죽어갈 뿐입니다. 다시 한번 위로 크게 선회해 기총을 내려 꽂아주고 에스에이 식스는 그대로 터져나갑니다. 그러던 중 다른 공항에서 지원오는 전투기 포착, 다시 캡 임무로 전환합니다. 남은 암람은 여전히 세 발, 십사 마일 거리에 팔천 피트입니다. 폭스 쓰리! 이번에도 혹시 모르니 두 발 연이어 발사해주고 살짝 돌아봅니다. 이런, 현실에서도 에프 십팔을 격추했던 적이 있는 미그 이십오가 암람미사일 두 발을 모두 피해버렸습니다. 피한다고 에너지를 많이 뺐는지 저 아래 땅에서 열심히 선회 중이네요. 거리 오 마일 범위 다시 돌아 핫으로 오고 있는데 바로 암람미사일 한 발 던져주고 chaff flare 사출하며 기동해줍니다. 스플래시! 이제 암람미사일 다 썼고 남은 건 단거리 사이드와인더만 남았습니다. 남은 연료도 삼천 파운드 정도이고 기총도 거의 다 썼네요. 수호이 대장에게 돌아가자고 말했더니 곧 점령할 테니 조금만 기다리라고 합니다. 오케이 보스. 남은 타깃은 세 개. 생각해보니 저도 미사일이 있습니다. 공대지는 아니고 공대공 미사일 사이드와인더지만 이것도 명중만 시키면 어쨌든 트럭 포대 정도는 얼마든지 터뜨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도전 갑니다. 도전! 아니 이게 되네? 제 사이드와인더로 마지막 지상 목표를 터뜨리고 점령하는데 성공합니다. 착륙 후 재무장 재급유를 해주고 다시 이륙을 해줍니다. 수호이 이십오랑 이렇게 제대로 같이 하긴 처음이네요. 근데 이륙하자마자 적기 두 대가 와서 시비 걸기 시작합니다. 용서할 수가 없네요. 한 대는 왜인지는 몰라도 쭉 올라가고 있는데 이러면 그냥 죽는 거죠 뭐. 리얼 로켓마냥 올라가고 있네요. 혹시 모르니 한 발 더 날려줍니다. 스플래시! 그대로 터져나가는 수호이 삼십사입니다. 이제 다시 선회하는데 수호이 삼십사 잔해가 무서운 속도로 떨어집니다. 선회에서 잠깐 상황을 보는데 나머지 적기 하나는 아군이 처리했고 이제 공항 쪽에서 뜬 에프 파이브 한 대가 끝이네요. 적기 쪽에서 뜬 에프 파이브는 기껏해야 사이드와인더 정도 무장이 다니까 안심하고 암람으로 처리해줍니다. 적 영공 클리어! 수호이가 좋아하는 모습에 웃음이 절로 나옵니다. 점수는 어느덧 천삼백오십팔 점을 달성했고 그 이후엔 다시 적기들 정리하고 활주로 정리 도와주고 하면서 약 천오백 점 달성 후 수호이도 자러 가고 저도 종료했네요. 시뮬레이션에선 어떻게 놀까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제작해본 호넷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제가 너무 안전하게 플레이해서 좀 위험한 순간이 잘 안 나왔는데 이런 순간도 물론 자주 있습니다. 확실히 어렵긴 해도 재미있고 하면 할수록 더더 매력 넘치는 DCS 월드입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